안녕하세요. 걸어서 싱가포르부터 런던까지 맹구통입니다. 오늘은 12월 7일 쿠알라룸푸르를 떠나는 날입니다. 네, 저는 오늘 어디로 갈 거냐면 말레이시아의 거의 top 쪽에 있는 섬이죠. 피냉 조시타운을 갈 겁니다. 거기가 또 세계문화 그 유네스코에 또 등재될 정도로 뭐 예쁜 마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쿠알라룸푸르에서 이제 태국 방향으로 한 7시간, 6시간 정도 걸립니다. 오늘은 그걸 타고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태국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감회가 새로워요. 태국이 조금 옆으로도 넓지만 위아래로도 긴 나라라서 거기만 어떻게 잘 뚫어서 올라가면 런던까지 도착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저의 이 여행은 한 7개월에서 8개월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저와 함께 말레이시아의 뷰티풀 도시 피냉으로 가보시죠. Let's go. 후이야. 일단 아시죠? 다들 제 영상의 처음은 항상 점심밥과 함께 한다는 거. 밥부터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먹을 것이냐? 오늘은 길거리 노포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이런 바이브의 음식점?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이 가방을 한 번씩 벗을 때마다 진짜 천국이에요, 천국. 해피해져요, 사람이. 혹시 불행하신 분 있으면 이거 가방 메고 좀 돌아다니다가 한번 벗어보세요. 와, 이런 게 해피구나를 바로 느껴버릴 수 있어요. 자, 음식 나왔습니다. 이름은 땡땡땡 댕기입니다. 네, 댕기까지 기억이 나는데 그 다음 기억이 안 나요. 또 가까이서 한번 보실래요? 이게 닭고기라고 했거든요. 닭고기를 간장 베이스에 버무린 게 아닐까. 정확합니다. 닭고기를 간장 베이스에 졸였는데 그 매콤한 고추를 넣어가지고 알싸함이 촥 올라와요. 네. 근데 뭔가 한국에서 엄마가 해주는 그런 닭갈비랑 좀 비슷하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밥 양 보세요. 와네. 어제 마지막 날이라고 술을 사실 많이 먹었어요. <laughs> 속이 좀 쓰리네요. 기차 타고 5시간을 가야 되는데 5시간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서 일단 타기 전에 막 먹으려고 지금 왔습니다. 그러면은 밥 다 먹고 기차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 계세요. 금방 따라갈게요. 제가 기차역에 먼저 가 있으라고 한 건 맞는데 카메라 안에 계시니까 잘 모르죠. 진짜 미칠 것 같아요. 더워가지고. 가방 진짜 아씨, 빨간불 진짜 미치겠다 진짜. 와, 이러다 쓰러질 것 같아.
와, 그래도 강가라고 그늘 있고 하니까 시원하네요. 어우씨, 숨 좀 돌리고 가야겠다. 네가 숨 돌릴 시간이 어디서. 빨리빨리 가야지. 오늘 도착 안 할 거야? 여기 맞아? 씨. 여기 어디야? 씨. 기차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씨, 이렇게 긴데 아, 왜 내려가는 것만 있어? 씨. 아, 왜 올라오는 것만 있어 에스컬레이터가. 씨. 아, 더위에 사람이 미쳐가는 걸 보고 계십니다. 아, 에스컬레이터 반대 만들어놔야지. 이거 진짜 너무 선 넘은 거 아니에요 진짜로? 지금 날씨가 35도가 넘어가는데 내리막길이 뭐 이래. 씨. 이거 아니잖아 이거는 진짜. 아샤! 하지만 완벽하게 소화해내버리는 맹구통입니다. 가시죠. 파사세니로 가니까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나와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빨리 올라. 왼쪽 오른쪽 왼쪽. 에스컬레이터다. 와. 와. 되네. 여행은 말이에요, 누구랑 함께하는 것도 참 좋지만 이 음악이랑 함께 할 때 아주 그냥 비트가 바로 흥이 올라버리기 때문에 살짝 기분이 다운된다? 바로 에어팟 꽂아버려. 그리고 미친듯이 흔들어버리는 거지요. 오늘의 여정이 한 7시간 정도 될 것 같은데 도착하면 또 저녁이 되겠죠. 하지만 당신의 7시간을 15분으로 제가 줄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좀 따라오세요. 봤죠? 바로 따라오는 거. 그러니까 끝까지 좀 따라오세요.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Where's my ticket? 아, okay. Oh, thank you.
So 1 hour before 1 hour before 8:20, that means it's 7 7:20.
1 hour. 7:20.
Go platform number 1.
Number one.
Go down 200 meter.
아, 200 meter. 1 hour before. Okay, thank you. Bye bye. 아, 잠깐만, 이거 진짜 노답입니다. 어차피 여기 올라가는 티켓이 13, 24, 24,000원이었는데 두 배의 가격을 줬어요. 예. 두 배 가격을 주고 오늘 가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Anyway 가야 되니까 거기 호스텔도 잡아놨고. 아, 이놈의 말레이시아는 왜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는 안 만들어 놓는 거야? 아씨, 올라가는 거 말고는 없어. 아, 또 미쳐가고 있다 사람이. 아, 미쳐.
아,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 와, 저 건물이요. action cam을 들고 있는 저랑 너무 닮아가지고 제가 진짜 지금 딱 이런 모습이에요. <laughs> 저 위에 action cam만 달리면 됩니다. 여기 제가 지금 걸어오다 보니까 들어온 곳이 차이나타운이거든요. 아, 진짜 장난 아니라 진짜 이러다 죽겠다. 아, 8시까지 버티는 거야. 모르겠다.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카페 가서 앉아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아, 근데 아까 저 train이 불러온 지금 snowball이 여기까지 이렇게 몰랐어요. 근데 진짜 train을 그거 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용과부터 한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기차 놓치고 먹는 용과. 막 달고 그렇진 않네요. 그냥 빨간 맛이에요. 빨간 맛. 가까스로 살겠다. 오케이, 됐다. 씨. 여기서 오른쪽으로 내려가서, 아! 아까 플랫폼 1으로 갈라 했는데 플랫폼 1. 오씨, 또 에스컬레이터 씨 내려가는 거 안 만들어놨네 씨. 와, 행복하다. 할 수 있다는 거야. 아, 갑자기 혼돈이 와버리니까 혼돈이네. 갑자기는 아니고 이게 혼돈이 와버리니까 와, 순간 막 패닉이 와가지고.
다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오늘 하루 좀 정리를 해보자면, 쿠알라룸푸르에서 체크아웃 하려고 아침에 나와가지고 체크아웃하고 밥 먹고 역에 도착해서 피냉으로 이제 태국 쪽으로 올라가는 기차를 타려고 했으나 모든 게 다 매진이 되어 있던 와중에 거기서 단 하나 남아있는 비즈니스석을 딱 발견을 해가지고 그거를 오늘 저녁 8시에 타게 됐다. 도착하면 1시가 넘어가고 거기서 이제 숙소로 들어가면 된다. 여기서 남은 변수는 숙소에서 체크인을 안 해주면 어떡하나, 이게 이제 마지막에 큰 변수인데 그 변수를 줄이기 위해서 지금 연락을 해볼 거다. 그리고 모든 게 잘 풀리고 있다. 이 정도면 베스트다. 가자, 런던으로. 그냥 전화 받으면 좋겠는데. 사장님, 사장님 술 드시고 계시나? 이렇게 생기셨는데. 사장님 전화 받아요. 4934557. 받아라 제발. 받아라. 문자로 하겠습니다. 문자가 오네. 바로 버스, 아 버스래. 자, 바로 기차 들어옵니다. 아, 이거 뭔가 기분이 좋아요. 오, 씨. <laughs> 인사 다른 데서 할 뻔했습니다. 와, 깜짝 놀랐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와가지고 표 검사하는데 이거 아니라고 지금 다른 데 가려고 그러냐고. 아, 저 사람 없었으면 나 진짜 또 딴 데 갈 뻔했다. 씨. 아니, 플랫폼이 이렇게 똑같은데 잠깐 지금 몇 분 차이로 이렇게 다른 기차가 들어올 수 있다고? 구통이는 1분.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자, 이제 진짜 갑시다. 이건 맞아요. ETC라고 써져 있거든요. 아, 이번에 진짜 타고 갑니다.
Sila awasi langkah anda.
Yes, 12C. 생각보다 잘 돼 있는데요? 나 밥 먹지 말고 탈 걸 배불러 죽겠는데. 밥 먹고 개 달려왔는데 지금. 아, 샌드위치 맛있다. 이거 빵이 왜 이렇게 꼬들꼬들해요? 푹신푹신하다 해야 되나? 자, 내릴 시간입니다. 야, 비 온다. 아, 또 이렇게 비까지 내려버리네. 지금 시간은 12시 30분이거든요. 그래 불러가지고 중요한 건, 여기 지금 체크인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것만 어떻게 잘 해결되면 좋겠습니다. 제발. 근데 앞에까지 갔는데 거기서 못 들어가고 있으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꽤나 사람들이 많습니다.
Finally we got to Penang. Yes. 이번에 잡은 숙소는요, 2박에 26,000원 냈습니다. 그래서 한 박에 13,000원. 근데 저번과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에어컨이 있다는 걸 확인히 숙지를 했고, 네, 엄청 작은 방이에요. 시가 3분 남았으니까 다 왔네요. 택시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 양카가 왔습니다. Hello. 아! 와. I got it, I got it, I got it. 택시 탔는데 기름 넣으러 가는 거 본 적 있습니까? <laughs> 갑자기 개 뛰어가네 내리고. 참 이런 거는 독특한 것 같아요. 한국은 이런 적이 없잖아요. 근데 제가 동남아에서 몇 번 이렇게 그랩을 탔다가 갑자기 놔두고 똥 싸러 가버리거나 막 편의점 가버리거나 이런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한국 택시 기사님들은 이러시진 않으니까. <laughs> Thank you so much. 아, 일단 비를 좀 피하겠습니다. 택시비는 50링겟이니까 15,035, 15,000원 냈네요. 30분 타고 왔습니다. Hello, sir. <laughs> Hello. 뭐지? 여기에요. SS 호스텔. 중요한 건 지금 새벽 1시가 넘었는데 이 호스텔 사장님이 연락을 안 받아요. 체크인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Check your email. 이게 왔어야 되는데 제가 오는 길에 제 이메일이랑 다 확인을 해봤는데 안 보내줬어요, 이 사람들이 나한테. 그래서 제가 전화를 계속 했던 건데, 아씨, 진짜 오늘 여기서 자게 생겼네 씨. 이 사람들 말로는 제가 오면서 이제 읽어봤는데 뭐라고 하냐면 간략하게 3시 이후부터 체크인 할 수 있고, 그래서 2시 50분 넘어가면은 자기네들이 이거 뭐 비밀번호 같은 걸 알려줄 테니까 셀프 체크인을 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메시지에 그게 왔어야 되는데 안 왔어요. 왜냐면 tourism tax payment에 안 되어 있대요, 온라인으로 해서. 그래서 이렇게 전화번호만 돼 있고, 그래서 제가 아까 전화하고 여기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고, 아까 제가 연락하신 분이 자기 이제 직원한테 말해가지고 그 늦게 가도 체크인 해놓게 만들어 놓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 사람도 전화가 안 되고, 그렇다고 메일에 뭐가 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아, 너무하잖아 지금. 근데 오줌이 너무 마렵단 말이야. 모르겠어요. 저도 이런 적은 처음이라서 뭔가 오히려 운치 있고 좋습니다. 진짜 이렇게 노숙을 해버릴지는 몰랐어요. 아무튼 점점 이렇게 전 미쳐가고 있고, 오늘 하루를 조금 돌아보자면.